안녕하세요. 스틸병마와 싸우고 있는 자입니다. 오늘은 호흡기 내과 진료를 다녀왔습니다. 병원은 더 썰렁해진 것 같습니다. 네, 환자분들도 없고 병원이 생기가 없는 느낌 <laughs> 가면 갈수록 느끼고 있습니다. 호흡기 내과를 갔더니 문제가 좀 생긴 게 그 CT 촬영한 거 3월에 CT 촬영한 게 판독이 안 됩니다. 영상의학과에서 판독이 안 돼가지고 CT 결과는 <laughs> 문제가 있으면 따로 연락을 주시기로 했습니다. 아무래도 그 전공의 선생님들이 안 계시니까 문제점들이 하나씩 하나씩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. 네, 저는 뭐 제일 중요하다고 하면 폐, 예, 지난번에 심각하게 <laughs> 섬유화가 아주 많이 진행됐었던 폐 때문에 1년에 한 번씩 CT 검사하고 호흡기능 검사, 예, 이번에는 1월에 수술 앞두고 했었었는데, 예, 이제 정기진료, 호흡기내과 정기진료 다녀왔고요. 3월에 원래 진료가 있었는데 뭐 계속 연기가 돼가지고 이번에 했습니다. 그리고 정형외과는 다음 주에 수술 후 3달 진료를 다음 주에 다녀올 예정입니다. 그때 요도에 조금 염증이 있어서 항생제를 먹고 났더니 또 몸이 좋아졌습니다. <laughs> 아주 깨끗해져서 아픈 데도 없고 잘 먹고 잘 자고 잘 있습니다. 오늘 여기 불이 좀 꺼져 있죠. <laughs> 오늘은 영업을 안 했습니다. 날이 너무 좋아서 오다가 도시 구경을 하다가 좀 왔습니다. 도시에서 가만히 앉아서 멍 때리다가 <laughs> 왔는데, 예, 맨날 시골에 있다 보니까 북적북적하는 데도 좀 그립고 오늘 날이 너무 좋아서 외식도 하고 <laughs> 도시 구경 잘하고 왔습니다. 다음 주에는 잠깐 또 정형외과 갔다 오는데 뭐 특별한 일은 없을 것 같고요. 환절기 아주 아주 잘 있습니다. 잘 있고 저녁에 야간반 공부 <laughs> 잘하고 있습니다. 5월부터 실습을 갈 것 같습니다. 정말 우리가 그 기본적으로 이렇게 이루어지는 것들, 인체의 신비는 정말 놀랍습니다. 인체는 마음먹기에 따라서 이게 다 아무리 뭐 약으로 뭐 다 이렇게 되는 것 같아도 몸이 받아들이지 않으면 치료도 될 수가 없는 건데, 우리가 이렇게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거는 다 몸과 마음이 건강하기 때문에 이 유튜브도 보시면서 <laughs> 살아가시는 거다라는 걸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, 네, 4월이 시작됐습니다. 4월 한 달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밝은 날씨처럼 밝은 일들 가득하시길 이곳에서 기도하면서 기대하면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언제나 감사드리고 힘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